지우지용티비 지우입니다. 오늘은 오늘도 배드워즈 해볼 거입니다. 음. 이번에 꼭 일 등 할 수 있겠지. 이블린 들어가자. 들어가자. 학. 강태풍님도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강태풍, 응애 강태풍이랑 그리고 강태풍 티와이피 그 망토도 있고 그랬습니다. 네, 일단은 이블린으로 할 거고요. 가보죠. Let's go get it! 일단 let's go. 아, 왜 이렇게 안 가죠? 일단 갑시다. 가죠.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오케이. 아, 음, 들어갑시다. 일단 철, 기본이 철. 그리고 철광석을 캐야 되는데 이미 한 명이 캐고 있네. 음, 캘 게 없네. 럭키블럭인데 뭐지? 캘 게 아예 없네. 아, 저기 위엔 진짜 캘 게 많지 안 될 텐데. 일단 그러면 일단은 헛. 일단 헛. 응? 물음표? 사십 초죠. 어, 어, 어. 헛. 일단은 여기서 기본은 가죽갑을 먼저 입어야 되고, 러시, 러시, 러시를 가야 돼. 스파르타, 스파르타, 스파르타. 어이구, 바위. 여기 왜 이렇게 되지? 우지가 우리 팀인가? 없는데 뭐지? 일단은 가봅시다. 유닉.
컷! 어, 잡아. 잡아. 오케이. 일단 물러서는 거 봐서는 피가 없고요. 일단 들어가 봅시다. 어, 이번엔 우리 친구를 괴롭히고 있거든. 컷! 우리 친구는 뭐, 못 괴롭히지. 내가 있지. 내가 있지요. 꼴레. 혹시 모르니까. 어? 벌써 철갑이야? 아, 근데 일단은 그것도 가져. 벌, 어디, 어디 영 티어야? 아직도? 일 티어, 일 티어는 만들어야지. 다이아 먹으러 가봅시다. 음. 아, 지금 우리 집에 박종이 있어가지고. 박종도 같이 살죠. 제 동생, 제가 삼 학년이니까 우리 엄마가 해주죠. <laughs> 제가, 제가, 제가 못다가 많은데, 제가 삼 학년이었어요. 제가 띄어쓰기 안 하니까, 그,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계속 가봅시다. 이 집길이 길을 너무 못 지었다 내가 해도. 일, 일단은 이 티어 만들어 왔어. 다행히 그 해골맵은 아니어서 다행이다. 해골맵이 나는 제일 싫, 싫, 싫던 맵은. 음, 일단 여기에 그게 없네. 그지. 한나가 이블린보다 안 좋습니다. 아니, 왠 줄 알아요? 랭킹전 할 때는 왠지 좋은데, 아니, 아니 한나가 피가 없잖아. 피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좀 안 좋아요. 그 스킬만 좋지 다른 건 다 안 좋아요. 그건 인정해야죠. 인정? 일단은 계속 가보죠. 이 망치 쓸데가 없어. 저걸 아예 할 수가 없거든. 훗.
어, 뚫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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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이 단 점프? 부추 신었나, 이 단 점프? 맞네. 이 단 점프는 이 단 점프 부츠밖에 없거든. 뭐지? 왜 안 떨어지지? 원래 정상이면 떨어지는데. 가, 오케이, 컷. 애매 달, 달죠? 이거는 지지야, 지지. 하. 오, 진짜 왜 이렇게 세지? 오케이. 지지. 지지! 친구야, 힘 좀 줘. 어? 친구야. 와우, 친구 레전드누. 아, 친구가 대전. 와우, 친구가 한나여서 다행이었네요. 제가 피를 조금 깎아놓기 잘했습니다. 그래도 저도 잘했죠? 벌써 사 킬입니다. 일단 이, 이번엔 진짜 이길 수 있겠어요. 육 분 안에 지금 우리도, 우리도 지금 다가 거의 다 맞췄어요. 우리 팀. 응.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풍선도 사놓죠. 풍선이 이번에 그, 그 강태풍님이 말하길 이제 돌아왔다고 하길래 해봤는데 진짜 돌아왔더라고요. 제가 그냥 이번엔 그 거의 가- 그 틱톡이나 아니면 그, 그 쇼츠를 많이 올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동영상을 많이 안 올려요. 일단은 들어가 봅시다. 뭐지? 왜, 왜 안 넣? 일단 러스티 가죠. 응? 물음표? 뭐야? 들어와. 여긴 나무지. 혹시 모르니까. 응? 뭐지?
일단 가죠. 도망가자. 너무 아파. 그 저건 못 이겨요. 벌써 저 정도면 엄청난데? 일단 한 방 맞추고 튀어. 튀어. 아, 우리 팀원이 얼마나 업그레이드한 걸까요? 어차피 저 북미선 있으니까 그냥 하죠. 어, 어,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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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 응, 그거, 응, 지지. 화살로 맞추면 그만이야. 일단 지지처럼 내려오고 닦고 먹죠. 이따 닦기마스. 컷! 컷! 감히 블랙홀 나한테 던졌는데 감히 안 죽일 수가 있어? 일단 컷! 지지 지지. 일단 계속 이어서 가봅시다. 제가 옛날보다 시력이 더 늘었어요. 지지! 지지 지지! 지지! 오, 친구야 도와줘서 감사? 아, 감사? 하마터면 나 뒤질 뻔. 아, 뒤지는 죽을 뻔. 일단은 어, 지지. 오우, 컷! 뭐지? 왜 이렇게. 어! 일단 지지처럼 가져. 우리 집이 저기였지. 으, 잠깐만. 어우, 충전 좀 할게요. 제가 모바일에서. 제가 모바일로는 잘 돼요. 잠깐만. 아, 됐네. 뭐지? 일단 많이 시청해주시면 고마울 거, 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일단 이건 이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일단 지지 같아, 지지 같고요. 너무 쉬, 쉬운 건 아닌데 왠지 이길 것 같아요. 끝나면 지지. 유튜브, 유튜브에서 막, 막 이기면 지지 그러니까 저도 할, 할, 해볼 거예요. 그냥 이기기만 하면. 이번 진짜, 진짜 이길 수 있겠죠?
지지 그래야 되니까 꼭 이기자, 우린. 뭐지? 저 왼쪽에 뜬 아이템은? 이거 이렇게, 이거 여기도 보낼 수 없나? 일단은 계속 가시죠. Let's get it. 음, 이 정도나 있는데. Grappling hook이 더 비싸졌네. 음. 어? Grappling hook을 두 개나 샀어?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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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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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미. 아, 진짜.
뭐냐 뭐냐. 음.
후. 오씨. 아니, 이 대 일은 좀 휴. 다른 사람한테 어그로. Smoke. Smoke다. 지지. 지지. 아, 사과 먹었다. 컷! 와, 지지 안에 어? 저 lucky block은 무슨 우지 lucky block? 응? 뭐겠지? 아, 운석! 님들 돌진해야죠. 우, 이젠 우리가 당하고 있다가. 어? 어? 물음표? 저 사람만 잡으면 우리가 이깁니다. 지지 할 수 있죠. 지지. 지지 노려야 돼. 응, 지지. 오씨. 물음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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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어. 과연 이길까? 그냥 관전 좀 해볼게요. 지지할 수 있을지.
우리 팀이라도 이기길 바랄게요. 일단 봐보죠. 글라이딩. 음, 우리 한 친구가 제일 세거든요. 친구가 과연 이길 수 있을지 한번 봐보죠. 만약에 이것도 진다면 우리 저는 아주 못하는 거입니다. 그리고 제가 한 판을 더 하겠습니다. 그럼 만약에 지면 우리 팀이 백 퍼센트 이겨요. 우리 팀 응원하니깐요. 일 대 몇은 못 이긴다. 어? 질 것 같은데 이겼나요? 이겼나요? 과연? 어? 아니 풍선! 풍선이 저렇게 많이 쓸 수 있나요? 원래 세 개 이상밖에 안 되는 걸로 아는데 뭐지? 아니 그 해골밖에 그게 되는 건가? 일단 모르겠고요. 어, 뭐 어떻게 어떻게 이기, 이겨야 되는 거 아닌가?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겨주세요. 아, 여기 우리 우리 팀이요. 뭐, 못 이기면 우리 팀도 잘 하긴 하는데 우리가 그 팀보다 못하는 거야. 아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그, 그 뭐였죠? 아? 그 우리 저희가 그 두 명인 애들을 우- 저희가 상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때까지 지금 다 몇, 몇 렙인지 확인이 안 돼. 이 사람이 이십 렙이에요. 근데 왠지 아이디가 우리 친구 아이디인 것 같은데. 일단은, 일단 그래요. 일단은 우리 팀 응원을 하고 있을게요. 기대된다. 이것만 이기면 우린, 저는 지지하면서 감사합니다 할 수 있어요. 감사합니다. 지지. 일단은 이분들 덕분에 이길 수 있을 수도 있고요. 그래도 오래 버텼잖아요? 언제, 언제처럼 이 등이 될 수 있는 거고. 이 등도 좋은 거잖아요. 이 등은 안 좋은 건 아니에요. 그래도, 뭐, 일 등 하는 게 더 좋죠. 빨리, 빨리, 빨리. 아니, 그냥 그쪽으로 넘어가서 그냥 저 먹은 다음에 해도 되는데, 음, 자기의 선택으로 갈려져 있으니까. 어, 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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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만약에 가능하면, 음, 다음번에도 이거 한번 찍겠습니다. 배드워즈 말고 오늘은 언제는 킹피스 할까요? 아예 그냥? 그럼? 어, 빠져나와야 돼. 어, 친구야, 빠져나와야 돼.
야, 마작 나와. 아, 우리 친구 죽겠습니다. 어, 어, 오십 데미지가 더 들어갔어요. 그럼 이제 죽을 것 같은데요. 어, 일 대일. 아, 아, 졌습니다. 아, 오늘은, 아, 오늘 시간, 오늘은 이길랑 말랑 했는데, 아, 지지, 그래도 저도 지지라도 해봐야죠. 지지. 많이 짜증나는데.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집바.